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2장 212장으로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머리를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달을 잊지는 듯한 더위와 또한 종잡을 수 없는 장마 속에서 지켜보호하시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새로운 8월을 기다리고 있으니 7월에 남아있는 날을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새로운 달, 새로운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섬기는, 반주 예배를 섬기는 그 여종의 수고를 기억하시어 늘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한 감사한 마음으로 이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늘 언제나 하나님께 칭찬받는 존귀한 주의 여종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48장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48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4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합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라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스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만멘이여 너도 조용히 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 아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힛 언덕에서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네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 나무같이 될 것이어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리로다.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는 46장, 이제 앞으로 46장부터 이제 51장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으로서 오늘은 그중 모압에 대한 멸망의 예언을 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집중하며 봐야 할 것은 이방의 나라이고 또 하나님을 모르는 민족이기 때문에 멸망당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하는 그런 안일한 생각은 버리시고 왜 하나님은 이방 민족의 멸망을 직접적으로 예언하고 계신지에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모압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당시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과 그의 맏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의 후손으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이들은 기원전 19세기경부터 요단 동편 지역에서 생활하면서 국가로서의 기틀을 잡았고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모압 평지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강력한 요새를 구축하고 있을 정도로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즉 모압은 하나님을 모르는 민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한 민족이었으나 하나님을 떠난 민족으로 보는 것이 옳은 표현일 것입니다. 그런 모압이 멸망을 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모압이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을 지켜줄 새로운 신을 만들어 섬기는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한 그때에 이미 예정된 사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 모압 백성을 선대했고 그들을 지켜주려 했지만 모압은 하나님의 선대를 거부하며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가장 적대적인 모습을 보인 민족입니다.
하나님의 선대하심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이후 가나안 땅으로 입성할 당시 모압 땅을 침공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서 드러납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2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명령에 이스라엘은 이 모압을 침공하진 않았지만 강해져가는 이스라엘을 보고 긴장감을 늦추지 못했던 모압은 적대적인 감정으로 이스라엘의 원수가 되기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만들기 위해 그 시작에 아브라함을 부르고 그 조카 롯과 함께 약속의 여정을 떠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갔던 롯과 그의 후손들, 그 중에 오늘의 이 모압 족속은 하나님의 선의를 외면하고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신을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는 원수가 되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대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기억하고 주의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에 그 어떤 누구도 100% 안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계속 주목해서 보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할 것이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 심판을 받겠습니까? 우리는 심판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안일한 생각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세상 쾌락을 쫓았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돌아오라고 하는 말씀을 무시한 결과로 심판을 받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도 심판을 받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점에 있었던 그 이들의 후손이 하나님을 떠난 결과가 심판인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 앞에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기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할 수만 있다면 겸손하고 진실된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휘경에서 모든 성도님들, 겸손하고 이 진실된 신앙의 자세로 우리 모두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믿음 생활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모압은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모압은 그모스라고 하는 신을 섬기는 종주국이었습니다. 그모스 신은 이 모압과 암몬 족속이 주로 섬기는 신으로서 몰렉, 몰록 혹은 밀감, 밀고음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솔로몬 시대에 예루살렘 앞 감람산에서 산당을 만들어 숭배하기도 했던 종교인데요. 이 종교는 정결 예식의 일환으로 자식을 제물로 바치는 인신제사를 드리는 가증스러운 종교였는데, 요시야 종교개혁 당시 이 그모스 산당이 완전히 허물어졌습니다.
모압은 아브라함과 떨어져 지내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손길에서 벗어나자 그들은 자신들을 지켜줄 새로운 신을 만들었는데 그 신이 바로 이 그모스 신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0개의 지켜야 할 계명을 주실 때 4가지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놀라운 계명을 주지 않았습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를 형상화한 그 어떤 것도 만들지 말고 그 앞에 절하지 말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그리고 나와 약속된 시간, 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십계명의 이 4개의 계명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참, 참 단순해 보이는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이기적일 정도로 하나님 자신에게 집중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이기적으로 자신에게 집중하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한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 시선을 두지 않고 다른 데 시선을 두고 마음을 두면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에서 벗어날 수 있고 벗어날 수밖에 없고 또한 세상의 헛된 것들이 우리를 다스린다고 착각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휘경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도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 어떤 우상이 있지는 않으신지요? 혹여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시고 섬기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하루속히 그 우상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완전히 지워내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사랑하며 의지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모압이 심판받은 이유는 의지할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느보, 기랴다임, 미스갑이라고 불리는 특정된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곳이 유린당하고 수치당하고 파괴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느보, 기랴다임, 미스갑은 모압의 대표적인 성읍이 있던 곳으로서 모압은 이 성읍이 있음으로 인해 자신들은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등장하는 느보와 기랴다임과 미스갑은 모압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자랑거리였습니다. 앞서 첫 번째 이유와 연결하면 우리에게 있는 이 느보와 기랴다임과 미스갑의 이 거대한 성과 또 우리가 믿고 따르는 그 그모스 신이 우리를 지켜준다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모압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압은 기원전 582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멸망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세상의 그 어떤 거대한 성읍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결과를 설명해 주는 대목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휘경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삶의 안전장치를 만들고 살아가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사업이 망하지 않기 위해서, 또 나의 생활의 터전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저런 삶의 안전장치를 만들어둡니다. 물론 이런 삶의 안전장치들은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하고 제일 안전한 안전장치는 이 모든 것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안전장치를 만들어서 걸어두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이 심판받은 이유는 교만입니다. 7절을 보시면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라는 표현과 또 우리 보진 않았지만 11절 말씀에 보시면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라는 표현에서 모압의 사람들의 삶의 형태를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모압은 마이크 좀 그만 건드시면 안 될까요? 소리 계속 울리는데. 모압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생활할 만한 성읍과 또 강력한 군사력으로 많은 전쟁에서 승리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업적은 전쟁에서 실패를 모르는 당당함이 되었을 것이고, 또한 전쟁의 승리로 취한 많은 탈취물들이 그들을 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패배의 기억이 적다 보니 늘 평안했다는 것이 그 자신들 스스로 세상의 최고라는 자부심을 갖게 했을 것입니다. 이런 모압의 교만은 하나님이 심판을 위해 사용할 바벨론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자신감으로 다가왔을 것이고, 또한 당당히 전쟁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모압을 향해 오는 이 바벨론의 군대는 그저 그런 일반 군대가 아닌 하나님의 손에 사용되어지는 군대였던 것입니다. 이 군대는 하나님이 아닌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아주 강력한 군대였다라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모압이 하는 전쟁은 바벨론과 하는, 그 사람과 사람과 하는 거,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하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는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모압이 교만하지 않고 조금이라도 조심성 있게 생각하고 행동했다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그러나 모압은 그 모압의 교만은 하늘을 찔렀고 그 결과 하나님의 손에 의해 사용되어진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멸망당하는 지경에 이릅니다.
우리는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자랑거리도 내세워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말씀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경험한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경험의 폭이 넓어짐으로 점점 더 많이 축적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내가 경험한 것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앞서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 겸손하면 하나님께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휘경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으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의 구원과 이 심판 앞에서 나의 믿음의 연수와 경험, 또 내가 살아가는 삶의 위치에서의 자랑거리들을 주장하며 교만하지 마시고 더욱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구원의 백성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 마지막을 보시면 하나님은 모압 족속을 심판하시며 나라가 멸망당해 없어지는 순간에도 이 모압 족속을 완전히 멸하지 않으시고 특별히 보호하여 주겠다라는 약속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기준은 사람이 이야기하고 생각하고 정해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시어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늘 진실되고 또한 정직하게 살아가는 우리 휘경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 저에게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또 진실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조용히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의 말씀으로 우리는 구원하시는 하나님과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서로 다른 모습을 봅니다. 서로 다른 하나님의 모습이지만 결국 하나님은 한 분으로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따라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영안을 밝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또 구원의 백성으로서 외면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혜로 다스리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휘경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휘경교회가 하나님의 왕이 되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 성령으로 하나 되어 한 몸처럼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누구에게나 칭찬받는 초대교회 같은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세우신 우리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함께 동역하는 모든 교역자들과 장로님들 또 상중 직분자들에게 교회를 위해 정직하게 헌신 봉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또한 계속 진행 중에 있는 우리 교회 학교 여름 행사 가운데 함께하사 은혜로운 수련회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청소년부의 수련회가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하심 속에 청소년들의 미래가 하나님을 만남으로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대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시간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앞서 일하는 우리 전도사님과 모든 선생님들에게 지혜를 주시어 사람의 힘과 지혜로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 지혜로 이 수련회를 잘 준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지금도 질병으로 아파하는 우리 휘경성 모든 성도님들을 찾아가시어 치료의 손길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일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고관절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김진아 성 집사님과 함께 하시어 수술의 모든 과정에 주님 친히 간섭하여 주시고 수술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어 빠르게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 주님의 전에 건강한 모습으로 걸어 들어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 시간을 가지겠습니다.